안녕하세요 여러분, 뚜삐입니다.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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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을 풀고 싶었거든요. 독일 유학썰? 지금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지금 독일에서 피아노 전공을 하고 있는 유학생입니다. 벌써 이 년이 넘었다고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질문을 올렸었어요. 아무 질문이나 저에게 해주세요. 썰 풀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 중에 아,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라고 생각했었던 게 독일 온 첫날 썰입니다. 예! 저는 바야흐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인가 십일 처음으로 독일에 도착해요. 유럽에 처음 딱 발을 디딘 순간이었습니다. 첫날을 누구보다도 스펙타클하게 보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폭설이 내린 날 독일에 도착했기 때문인데요. 제가 이제 독일 유학 나간다고 이제 작별 인사를 하러 와준 저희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울면서 인사를 나누고 헤어집니다. 그러고 이제 비행기에 들어갔는데 비행기가 미친 듯이 흔들리는 거죠. 진짜 막 이렇게 흔들리고 막 호러무비 같은 소리 막 사운드 들리고 무슨 이건 재난 영화인가 막 원래 저 울고 있었거든요. <laughs> 비행기 타서 창문 보면서 혼자 청승맞게 누구 옆에 사람한테 안 들키려고 <laughs> 눈물 이렇게 또르르 흘리고 휴지 찾아가지고 이렇게 닦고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비행기가 막 미친 듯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피아노 전공생으로서 독일 유학 얼마나 큰 로망이에요. 나 이렇게 비행기에서 비극을 맞이하는 건가? 다행히 무사하게 잘 도착했어요. 하지만 비행기는 엄청나게 연착이 됐었죠. 몇 시쯤 도착을 할 테니 몇 시쯤 수화물이 나올 테고 기차를 타고 그러면 저는 이 정도에 도착을 하겠다. 근데 웬걸 비행기가 연착이 됐네. 수화물 앞에서 엄청나게 기다립니다. 근데 진짜 한 시간 넘도록 눈이 빠져라 진짜 눈이 시리도록 쳐다봤거든요. 제게 꼴찌로 나온 거예요. 독일 기차 앱을 막 뒤져봤더니 막차가 하나 남은 거예요. 막차가. 여기서 꿀팁은 여러분 제발 비행기가 연착될 수 있으니 미리 끊어놓지 마세요. 그냥 와서 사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짐을 찾고 막 이렇게 뻘뻘뻘뻘 갔는데 저기 사람들이 엄청 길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직감했죠. 저기가 티켓을 끊는 곳이구나. 독일은 되게 아날로그라고 들었으니까 티켓도 이렇게 끊나 보다. 줄을 서 있었어요. 근데 그 막차까지 제가 남은 시간이 한 사십 분인가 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약간 콩닥콩닥 이렇게 하긴 했지만 사십 분이면 뭐 충분히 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창구가 되게 희미하게 저기 멀리 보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이십 분을 기다렸는데 한 두세 명밖에 안 빠져나간 거예요. 옆을 보니까 웬걸? 티켓 기계가 있더라고요. 제 돈을 계속 뱉어내는 거예요, 기계가. 이게 무슨 일인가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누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히피 같은 패션을 한 아저씨가 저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헉, 너무 고맙다고 Danke schön danke schön 하면서 같이 발권을 하려고 시도를 해요. 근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제 돈을 자기가 넣어봐도 되겠냐는 거예요. 이게 자기만의 방법이 있다고.
그래서 갑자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사실 독일 티켓이 되게 비싸요. 제가 사야 됐던 티켓이 팔십 유로가 넘었나? 그랬었는데 그게 하나로 한 십만 원 정도거든요. 한 번 가는데 십만 원이니까 진짜 너무 비싸잖아요. 이거 들고 튀면 어? 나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을 꽉 잡고 안 놨어요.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내가 너를 의심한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빼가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꼭 쥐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때 그 사람이 괜찮다고 자기 어디 도망 안 갈 거니까 자기 믿으라고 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줬어요. 다행히 안 도망갔어요. 다행히 안 도망가고 열심히 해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에 안 돼서 이제 옆에 기계에 가가지고 발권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해결해줘서 고마워, 안녕 이러고 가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저를 이렇게 탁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응? 이랬더니 돈을 줘 라고 하는 거예요. 뭐지? 이 히피 패션의 아저씨는 알고 보니까 노숙자였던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돈을 되게 가방 깊숙한 곳에다 숨겨놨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 사람 앞에서 가방을 열고 깊숙한 곳에서 봉투를 꺼내서 자, 그 사람이 원하는 만큼만 준다? 어, 이거 되게 위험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정말 미안하다고 사죄를 해요. 그 사람은 이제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너한테 도와줬는데 막 너는 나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고? 그 사람도 이제 화를 내다가 지쳐가지고 아 그냥 가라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해 이러면서 <laughs> 막 갔어요. 근데 그 기차표에 플랫폼이 적혀있는데 도대체 어딘지 못 찾겠는 거예요. 제 주변에 그 알파벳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독일 사람들을 붙잡고 막 물어봤어요. 여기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막 알고 보니까 제가 가야 되는 플랫폼이 여기 제 출발 지점부터 가장 먼 곳이었어요. 십 분인가 십오 분인가 진짜 촉박하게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삼십 킬로그램를 이끌고 막 가요. 제가 그 당시 트렁크가 그 사륜구동이 아니었어요. 그냥 이렇게 한쪽으로 캐리어를 와-, 온전히 저에게 실어야 되는 그런 캐리어 있잖아요. 한쪽 방향으로밖에 안 가는, 거기 안에 이불도 들어있었거든요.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걸 들고 백팩과 이불 때문에 못 넣었던 옷들을 사이드백에다 메고, 제가 원래 땀이 진짜 안 나는 체질인데 진짜 여기가 사막인가? 여기 지금 겨울 아니고 여름인가? 막 입에서는 막 피맛이 미친 듯이 나고 막 내가 지금 공기를 숨쉬고 있는 건지 피를 숨쉬고 있는 건지 모를 정도로 막 진짜 캑캑캑캑 거리면서 막 가고, 막 계단이 있어서 낑낑낑 이러고 있으니까 독일 남자분이 오셔서 내가 도와줄까? 이러고 막 들어주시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독일인 이미지 되게 약간 딱딱하다, 언어도 무섭다, 불친절할 것이다, 되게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 공항에서 되게 <laughs> 절박하게 했었을 때 물론 그 히피 아저씨도 절 도와주셨잖아요. 뭐 돈을 요구는 하셨지만 여튼 계속 계속 착착착착 모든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플랫폼에 잘 도착을 했어요. 마침 딱 열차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잘 됐다 이러고 기차표를 확인했는데 어?
이 기차랑 내 기차표랑 왜 다르지? 내가 타야 되는 플랫폼 여기 맞고 내 기차 시간 맞는데? 근데 이거를 질문을 하다가 기차를 놓쳐버리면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이 시간에 왔으면 내 열차겠지. 탔어요. 근데 원래는 독일 기차가 되게 악명 높기로 유명해요. 항상 늦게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첫날이니까 그거 몰랐잖아요. 독일에서 만약에 제가 샀던 표랑 다른 기차를 타면 벌금을 엄청 많이 물어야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당장 막차를 놓치면 공항에서 자야 되게 생겼잖아요. 아까 그 히피 아저씨랑 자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기차를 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제 짐을 그냥 다 기차에 실어버려요. 근데 타자마자 문이 바로 닫혔어요. 그래서 제가 뭘 물어볼 새도 없이 전 이미 이 열차를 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표 검사하는 사람이 저한테 오면은 큰일 났다 이제 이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기차표를 들고 독일인들한테 가가지고 정말 미안한데 나 이거 이 열차 아닌데 나 어떡해? 아예 열차가 다른 열차이다 보니까 구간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려야 되는 역이 안 써있는 거예요. 이 기차에. 앉아있었던 독일인들이 한 여섯 명? 이 일어나가지고 막 다 같이 독일어 회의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여섯 분이 일행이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진짜 순전히 저를 도와주시려고 다 같이 일어나셔서 막 회의를 하신 거예요. 그러더니 어떤 여자분이 저한테 딱 이러는 거예요. 너 이거 탄 거 너무 잘했어. 너 만약에 이거 안 탔었으면 오늘 너 못 갈 뻔했어. 네가 산 이 열차 그거 취소됐어. 이러는 거예요. 응? <laughs> 내가 지금 방금 전에 팔십 몇 유로 내고 이거 샀는데? 그럼 이건 뭔데? 이랬더니 알고 보니까 한 시간 전에 왔어야 됐던 기차가 이제 온 거더라고요. 그 폭설 때문에 이렇게 기차들이 연착되고 취소되고 하니까 그때 그 창구의 줄이 엄청 길었었던 거였던 거예요. 어떤 다른 아, 독일 아저씨가 일어나서 나 너네 집 근처로 가니까 내가 도와줄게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아저씨니까 살짝은 무서운 게 있잖아요. 왜냐면 밤이었고 좀 무섭잖아요. 제가 방금 그 히피 아저씨를 겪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저런 선의의 도움이 약간 아, 내가 또 돈을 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밤이고 나 혼잔데 좀 무섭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의심이 무색할 정도로 그 아저씨가 막 빈자리를 찾으시더니 저, 제 트렁크를 들어다가 거기다 갖다 주시면서 여기 앉아있어. 환승해야 될 때 널 데리러 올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1시간이 흘렀나? 이제 아저씨가 오시더니 저한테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내려서 환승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표 검사하시는 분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덜덜덜덜 이러고 있었는데 그 티켓 검사하시는 분이 그러는 거예요. 오늘 폭설 때문에 기차가 다 엉망이 돼가지고 막 취소되고 뭐 사람들도 다 막 이렇게 혼란스럽게 돼서 검사 안 할 거라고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덜덜덜덜 거리고 있는 걸 이제 옆에 뭐 할머니 할아버지 제 앞자리에 앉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다 이제 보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그 옆에 앉아 계신 아저씨한테도 계속 고맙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듣고 계셨고. 그래서 이제 그 검사하시는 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다 같이 너무 잘 됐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막 음 이러면서. 그래서 저는 되게 와, 독일인들 왜 이렇게 친절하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원래 한 저녁 일곱 시쯤 홈스테이 집까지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도착을 하고 보니 밤 열한 시인가 열두 시인가 되게 늦게 도착을 했었어요. 저는 시차 적응 뭐 이런 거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이미 이십사 시간을 넘긴 거죠. 이십사 시간 플러스 알파를 견디면서 이제 계속 깨 있었다 보니까 그냥 저녁 열한 시, 열두 시 이제 씻고 누우니까 더 넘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바로 그냥 기절을 했어요. 이게 저의 첫날 스토리입니다. 비행기도 연착될 수 있고 기차도 연착될 수 있고 심지어 내가 방금 결제한 팔십 유로짜리 기차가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뭐 입시썰, 인종차별썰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제 인스타도 놀러오세요. 여기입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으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